안녕하세요. 스마트상점 신청이 부담되신다고요? 영상 보시면서 따라하실 수 있게 아주 쉽게 안내해드려요. 제일 먼저 네이버에서 스마트상점을 검색하신 후 회원가입하신 후 로그인을 해주세요. 회원가입과 신청하실 때 본인 소유 핸드폰은 필수로 준비해 주셔야 해요. 로그인이 완료되었다면 메인 페이지에서 그림과 같이 접수 중이라고 나와 있는 공고를 클릭하시면 접수창으로 바로 연결이 돼요. 로그인이 되었다면 아래의 사업 신청을 누르시면 본격적인 신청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신청 기간은 기존 4월 15일이 4월 25일로 연장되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신청하기를 누르면 회원가입 시 입력한 정보를 토대로 기본 신청 자격이 되는지, 이전에 신청했던 내역이 있는지 자동으로 조회하여 자격이 표시됩니다. 신청 요건에 해당된다고 표시된 사업장만 신청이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자가진단에 앞서 사업자 등록증을 준비해주세요. 업종 등을 잘 기억하고 계신다면 꼭 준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첫 번째, 신청을 하시는 오늘을 기준으로 정상 영업 중이어야 합니다. 아니요를 누르시면 신청이 불가해요. 두 번째, 국세와 지방세를 완납하셔야 해요. 부가세, 소득세, 주민세 등 공공기관에 내야 하는 세금의 체납이 없어야 합니다. 국세는 홈택스에서 조회가 가능, 지방세는 위택스에서 조회가 가능합니다. 체납이 있다에 네라고 체크하시면 신청이 불가하니 세금 체납 확인하시고 아니요로 체크해주세요. 의료보험과 국민연금도 포함됩니다. 세 번째, 사업자 등록증상의 지원자의 업종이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해요. 지원 불가한 업종은 소상공인 지원정책 제외 대상 업종을 스크롤하여 아래까지 꼼꼼히 확인하신 후 업종 확인에 네라고 체크해야 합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소상공인 여부 체크입니다. 소상공인의 법적 기준을 확인해 주세요. 통상 상시근로자 수가 5명 미만이면서 10억 이하의 매출을 유지하는 조건입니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소상공인 확인서가 발급되는지 신청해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체크를 마치시면 소상공인이 맞다는 확인 팝업창이 뜹니다. 자가체크로 한 만큼 추후에 소상공인이 맞는지 업종이 맞는지 추가 자료를 요구할 수 있다는 팝업이며 확인을 누르시면 다음 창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부터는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입니다. 필수라고 체크된 부분에 체크를 해야 신청이 가능해요. 전부 동의한다에 체크해 주셔야 하지만 신청 가능합니다. 붉은색으로 강조된 문구 보이시죠? 이 부분은 꼭 숙지해 주세요. 업체로부터 현금 지원, 물품 지원을 받는다거나 장비를 설치한 후 고지 없이 휴, 폐업 혹은 장비를 되파는 행위 등이 대표적입니다. 올해부터는 더욱 강력하게 추적하고 있고 발각 시 처벌은 물론 소상공인 대출도 제한받을 수 있어요. 제공한 업체의 퇴사한 직원이나 경쟁사에서 제보하기도 하니까 어떠한 유혹에도 넘어가지 마시고 우리 세금이 유용하게 쓰여 사업에 도움이 될 수 있게 청렴 신청해주세요. 공공 마이데이터 묶음 정보 서비스란 사업 신청에 필요한 많은 서류들을 직접 발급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연동하여 확인하는 시스템이에요. 선택사항이지만 동의에 체크하셔야 별도로 다른 서류들을 발급받지 않아도 됩니다. 꼭 선택을 눌러주세요. 다음은 개인정보 입력란이에요. 대표자 본인 휴대폰이 꼭 필요합니다. 본인 인증 확인이 완료되면 정부 지원 폭이 80%가 되는지 확인하는 자부담금 완화 체크란이 나옵니다. 간이과세자, 1인 점포, 장애인 사업자만 해당되며 관련 서류를 꼭 첨부하셔야지 자동으로 80% 적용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제품을 선택하는 아주 중요한 페이지니까 집중해주세요. 신청 부분에서 미래형으로 선택해주세요. 업태와 종목 부분에는 사업자 등록증상에 나와 있는 대로 기입하시면 됩니다. 연매출액은 사업 신청 이전 연도, 그러니까 2023년 작년도의 부가가치과세 표준 증명원 내용으로 입력하시면 되세요. 2024년 올해 개업을 하셨다면 월 평균 매출액을 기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소상공인 확인서 파일을 올려야 하는데요. 네이버에서 소상공인 확인서 발급이라고 검색하여 발급받으셔도 되고요. 주소창에 중소기업 현황정보 시스템이라고 치셔서 접속해도 간단하게 발급 가능하세요. 혹시 신사업 창업사관학교를 수료하신 분은 수료증도 함께 첨부해주세요. 이 부분은 신청하고자 하는 제품 혹은 기술이 이미 자비로 도입해서 사용하는지를 묻는 내용입니다. 있다 없다로 체크하시면 되시고 있으시다면 어떠한 종류인지 체크해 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은 매장의 사진을 올려주셔야 하는데요.
간판이 보이는 매장 전면 사진과 매장 내부의 사진이 필요해요. 신청하시는 지금 당장 사진을 찍을 수 없으시다면 네이버에 후기로 등록된 우리 가게 사진을 찾아 첨부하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오면 다시 한번 팝업창이 뜹니다. 신청 제품을 선택하고 계약을 진행한다는 의미이니까 잘 선택해 주셔야 해요. 자, 그럼 배리어프리 기술을 눌러주세요. 배리어프리 기술은 국비 1,000만원까지 지원 가능하니 제품을 선택할 때마다 국비 잔여가 얼마 남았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그 다음 키오스크에 체크를 하고 제품 선택을 누르면 제품을 선택하러 간다는 팝업창이 뜹니다. 다시 확인을 누르고 다음 창에서 배리어프리, 키오스크, B2B 솔루션 1차례대로 체크한 후 조회를 눌러주세요. LG전자 장애인 접근성 키오스크가 나타납니다. 클릭하시면 표시된 기본 금액에는 기본 옵션이 모두 포함된 금액이니 특수한 매장이 아니시라면 추가 없이 기본 신청으로 눌러주세요. 키오스크 금액 보고 놀라셨죠? 특수 기능이 탑재된 본체와 솔루션, 특허받은 받침대다 보니 일반 키오스크와는 가격 차이가 좀 있는 편이에요. 하지만 이마저도 스마트 상점을 위해 가격을 최소로 낮췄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압도적 1위 LG전자가 만든 제품이니 믿고 선택하셔도 됩니다. 제품 수량을 선택하면 서비스 신청 금액의 7과 0 3개가 보이는데요. 안쪽에 공이 3개 더 있으니 놀라지 마세요. 배리어프리는 최대 1,000만원까지 지원되니 2대까지 신청 가능하십니다. 요청 내용에는 별도로 요청하실 내용이 있으시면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이 화면은 2대를 신청하는 화면을 참고하시라고 넣어봤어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선택한 제품과 신청 금액, 그리고 국비 지원을 확인한 후 다음 단계를 눌러주세요. 자가진단을 한 번 더 진행하면서 대상자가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과정이에요. 내용은 꼼꼼히 다 읽으셔야 하지만 답은 모두 예 라고 체크하셔야 됩니다. 아니요가 선택되면 신청되지 않아요. 기타 사항에는 스마트 상점 신청을 하게 된 혹은 알게 된 경로를 체크합니다. 그리고 자부담을 무이자 할부로 납부할 의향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카드 결제는 계약서 작성 시 변경하셔도 되세요. 와, 여기까지 따라와 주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정말 마지막 입력입니다. 업체 소개와 지원 동기 그리고 활용 계획에는 장애인 접근성 키오스크 의무 설치 대응을 위하여 신청했다는 내용을 기반으로 작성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2025년 1월 28일부터는 100인 이하 사업장, 소상공인이 포함되어 법이 적용됩니다. 신고 주체가 장애인뿐만 아니라 누구나 가능하기 때문에 장애인 주차구역처럼 불특정 다수가 될 수 있는 만큼 미리 준비하시는 게 마음 편하실 거고요. 그게 뭐냐? 그걸 왜 하냐 해도 미리 국비 지원 받아 설치하셔서 의무시행법에 대응하신 것 정말 잘한 선택이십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